그럼 제가 좀만 계속 할게요.
챔피언 분도 있고요.
들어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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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 빨리 무기 죽어.
죽었어, 죽었어, 어디?
다운. 이겼나? 다운. 하나 핑 찍은 곳에 있었어요.
네.
다른 squad 없음.
올라가야겠구만.
나한테 하나 딸피. 다른 squad 있어요.
아, 나 있는 게 없네.
아빠 게임. 지붕에 딸피. 마이너스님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.
둘 다 둘 다.
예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빼, 빼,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.
아이고야.
뭐 가만히 뛰댕겨. <laughs>
총이 안, 안 눌려지는데?
한 팀 더. 아빠 없어. 둘 다운.
어, 어. 연막을 써버렸어요.
누나 나 죽어. 들어왔네.
컷.
어디로 가야 하죠?
벨쌤님, 오 깜짝이야.
어, 나 님들이 치는 줄.
딸피인데 도망가. 쭉 빠지세요 바깥으로.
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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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위로 올라가.
회복하고 올라오세요. 네.
왜 사람 있어요?
바로 앞에 있다. 도와주세요.
네.
왼쪽에도 있거든요 여기.
왼쪽 왼쪽 도망가. 왼쪽 도망가.
Another squad is incoming.
아, 펠스님 발소리였구나. 고멘 고멘.
붙는다. 아! 어, 이거 맞네.
저 수류탄이 없구나.
어디 있어요? 바이디?
저기요. 또 옮기고 있어요 지금.
뺐다.
왜 싸우고 있는데? 한 팀?
멀리 사람 있어요.
근데 우리 가까이도 있는 건가?
준내 멀리 사람 많아요. 준내 멀리.
도망가는데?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노갑 노갑.
세 팀, 세 팀, 세 팀, 세 팀. 힐하는 중. 난 힐하는 중. 여기 건물 안에 있어요. 건물 안에. 연막 걸때 뿌리면 안 돼요. 건물 안에.
하나 뺐다. 하나 위에 하나. 어, 옆에도, 하- 옆에, 이거 빼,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다른 스쿼드 또 붙었다. 다른 스쿼드 또 붙었다. 어, 빼야 돼, 빼야 돼요. 쟤한테 Q 쓰고 빼요. 펠스님 뒤에다가 연막 뿌리고 빼요.
어, 정신없어. 보급 있네요 저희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있다.
금방.
어, 여기,
레이스 우리 쪽으로 궁 만들어요.
누구 어디? 그쪽 그쪽 레이스?
음. 보급 먹는다. 보급 먹었다.
내가 먹어야지. 응?
어, 우리 원 바뀌다.
어, 크레이버도 크레이버 크레이버. 내가 먹었어 뺐어 먹었어.
먹어, 먹어, 먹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응, 수고. 응, 없어. 돌아가. 야, 다음은 저까지 비주러?
아, 아파.
아, 이거 왜 계속 돌, 다 돌아져가지고 못 맞추겠네.
<laughs>
여기 올라와요.
하나 갑바 깎고.
하나다.
일단 원 안에 들어가면서 싸우죠.
링 쓰리라 좀 아플 텐데. 이거 아래 있겠다? 그쵸?
하나 짤, 하나 짤, 하나 짤, 하나 짤, 하나 짤, 짤.
네.
아래, 아래, 뭐, 마무리하죠, 이거 그냥.
크레이버 스킨 커엽다.
넓게도 쓰네.
어디로 가요?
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.
걸치나? 얘 걸친다. 아, 이 돌 먹기네. 바로 위에 먹을게요, 그냥.
여기도 여기. 네, 여기 집 안에도 있음.
네, 집안에 있는 거 알아요. 안에 붙었어요?
눈이 없네.
안에 개피, 안에 개피, 안에 개피.
네, 둘 다운, 둘 다운. 저 힐할게요.
안에, 안에.
한 짤.
너희
아이고. 아, 옆에도 하나 있다.
If you want it, bag it.
어, 쉴드가 없다.
뒤에 있고요.
Eyes on the enemy.
한 대, 개피.
다운, 다운, 다운.
아, 까비. 시체 마무리할게, 그냥.
네.
어, 뭐야, 왜 안 죽어? 어, 막았어.
갑바 게임. 왼쪽으로 온 것 같다. 왼쪽으로.
Target here. Reloading.
괜찮아요? 뺄 수 있음, 뺄 수 있음.
하나 어디 있지?
한 squad는 숨어 있는 것 같아. 다운.
Reloading. Enemy down.
불쌍하다 이래도. 어, 못 탔다.
여기 붙는 소리. 개피, 개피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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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와, 뭐야? 뭐지?
나이스.
와, 챔피언.
왜 이렇게 이상하게 이겼지? <laughs> 로바가 아, 아유.
강하다.
딜작 좀만 더 할걸.
어이구, 아, 어, 진짜 아까운데.
어, 좀만 더 할걸. 생애 첫 사천망치 가능했는데.
뭘로 딜 그렇게 많이 했어?